대박, 엄마가 한번 썰어봤어. 파인애플 먹을 수 있을까? 파인애플 줄까? 응?
오후 검사 어떻게 됐어? 무사히 마쳤다 하지만 똑같은 결과. 결과 징계 사유 없음이라고.
기다리고 있어. 파인애플 한번 먹어봐. 엄마가 파인애플 소스 만들라고, 드레싱 만들라고.
왜 그러셨습니까? 저런.
쌤이, 이거 뭐지? 처음 보는 거네. 그지? 처음 보는 거지? 한번 먹어봐. 한번 썰어줄게.
특별 감사를 신청해야겠죠? 산하기관을 기반으로 침입한 감사가 아닐 것 같고
자, 누구부터 먹을까? 쌤이 먹을까? 자, 누구?
근데 뭐 전혀 듣도 좋은 생각을 하지 않았나 봐요.
누구 먹을까? 자, 쌤이
그녀보단 상징인가?
먹네. 자, 네네.
상징 같은 소리 하고 하긴 자기가 미친놈 아니고 저 같은 건 그동안 잘 먹고 살 수 있는
자, 하나, 하나 먹어봐. 오구, 잘 먹네. 우리 하나. Lotto, Lotto 여기 와있지?
국장 아니 장정일 감사관님, 이태준 총장 라인이 왜 조금 섭섭합니다.
로또도 먹을 거야?
청장님, 청장님 집사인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 계십니다.
잘라.
직접 제가 내리겠습니다. 수사를 없으세요.
자, 우리 Lotto
서류를 믿지 못하니 두 번째 순환 탄핵 당정입니다.
먹어봐.
그런 건 폭락하더라고요.
오구, 맛있지? 오구, 잘 먹네. 아유, 입이 고급이다. 큰일 났다.
그 너무
응?
돈 먹기 전에 그 썩은 줄
입이 고, 고급이야. 어구, 잘 먹네.
한 번만 저
우리 로또가 다른 건 잘 안 먹는데 이 파인애플 잘 먹네.
감사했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파인애플이 비싸요. <laughs> 자, 쌤이. 쌤이.
하여튼 국장이나 팀장이나
자, 하나.
싸라지 틀릴 게 없잖아.
아이고, 네가 와. 아이고. 떨어진 거 주워 먹어.
엄마도 하나 먹고. 음, 어우, 맛있다. 음, 이것들이 잘 먹네. 비싼 건 알아가지고. <laughs> 아유, 근데 네네도 잘 먹고 쌤이도 잘 먹고. 음. 자, 엄마도 하나 먹고. 음, 맛있다.
안건 변경으로 회의 늦춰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결국 매각에 성공한 건가?
쉽진 않았습니다.
알지.
자,
매각 협상할 만한 기업은 찾아내셨어요?
일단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덩치가 상당하네요.
자, Lotto.
대신건설만한 덩치를 흡수할 수 있는 곳을
우리 하나는 거의 얌전히 앉아 기다리는 거야. 우리 하나는 기다리는 거야.
시간 나실 때 잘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너무 빨리 나서요. 시간이 아까워서.
자.
기업은 찾으신 거 진짜 부담이고요.
파인애플은 진짜 처음 먹여보는데. 집에서는 잘 먹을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도발했던 회사가 있어요.
자,
피큐건설.
어휴, 우리 하나가 이 파인애플을 잘 먹네.
제가 피큐건설 피큐건설 소유의 대표 환경공사 엄마 시추 삼천원 안 할 거예요.
다른 과일은 안 먹는데. 자, 네네.
제가
우리 Lotto 쳐다보는 거야? 엄마 세상에.
계약서는 일 십육 주인이죠.
오늘 Lotto, 여기 Lotto. Lotto 큰 거.
피큐건설이 재송이가 피큐홀딩스의 주식을 흡수하고 돈을 은행에서 동의하게 돼요.
아이고. 자, 자.
간도 크네.
어이구, 잘 먹네.
차기 국세청장 후보는
그렇죠.
음.
대답해봐요.
자, 네네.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자, Lotto 여기 와. Lotto 여기. 네가 와, 여기.
큰 책임 때문이라고.